예, 머니볼입니다. 테슬리 Q&A 좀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플 다신 분들 제가 댓글을 쭉 보고 있고요. 많은 분들은 이해하신 분들도 꽤 계시고 이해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 배당에 대해서 또 좀 오해가 있으시더라고요. 결국은 이게 좋은 상품일 수는 있는데 배당락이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매월 배당 줄 때 4% 5%씩 배당 주는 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좋은 상품이 아닐 수 있다. 그래서 배당락을 뭐 주더라도 뭐 배당 자체가 높기 때문에 괜찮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요. 네, 그래서 이 ETF의 배당, 좀 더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걸 분배라고 하죠. 왜냐하면 이게 주식이 아니고 펀드이기 때문에 펀드에서는 이제 배당이란 말보다 이제 분배, 분배락, 이렇게 좀 표현하는데, 뭐 영어로 하다 보면 뭐 다 dividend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냥 배당으로 많이 쓰시죠. 예. 이 배당이 어떤 메커니즘으로 움직이느냐, 이거를 사실은 그 ETF를 기초부터 좀 이렇게 강의가 돼야 되는데 <laughs> 저를 비롯해서 대부분 유튜버 분들이 그냥 ETF만 설명하다 보니까 이 ETF의 메커니즘을 알면 사실 이게 별거가 아닌데, 메커니즘을 잘 모르셔가지고 생기는 현상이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요 그 ETF 배당 메커니즘을 제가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ETF가 사실 이 배당락 때문에 이 ETF 테슬리 못 올라간다, 결국 의미가 없다, 이 얘기인데, 이 예상 배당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겁니까? 예. 일단 여기서부터 질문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예상 배당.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4%에서 뭐 5% 준다. 이거 언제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언제? 예. 이거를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테슬리 같은 경우 거의 정해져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이 배당이라는 거는 운용사가 결정을 하는 겁니다. 결국 운용사가 매월 배당 주겠다 결정을 하는 건데, 결국은 배당 가능한 재원, 배당 가능한 재원이 뭐가 있을까요? 콜옵션 매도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예, 국채에서 나오는 이자 있겠죠? 예, 국채 이자 있을 거고, 여기서 뭘 뺍니까? 각종 비용이죠. 예, 운용보수라든지 뭐 매매 비용이라든지 다양한 비용을 뺄 겁니다. 이래서 매월 배당 가능한 재원이 거의 다 정해져 있습니다. 언제? 여기서 가장 큰 거는 콜옵션 매도의 프리미엄이 제일 크기 때문에 콜옵션 매도할 때 거의 정해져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10월 초에 배당을 준다면 9월 초에 콜옵션 매도했을 때 이미 배당 가능 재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 이 테슬리 같은 경우 대부분 covered call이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이때 정해진다. 그래서 예상 배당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게 누구 눈에 보입니까? 예. 전문가들 <laughs> 눈에는 보이는 거죠. 전문가들은 이 ETF를 실질적으로 굉장히 액티브하게 매매하는 사람들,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전문가 그룹도 있을 텐데, 이 전문가 그룹이 예를 들어서 증권사, 이게 이제 유동성 공급자라고 해서, 예, 유동성 공급자, liquidity provider라고 해가지고 줄여서 LP라고 하죠. 예, 이 사람들이 이 ETF의 배당 재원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 운용사도 당연히 알고 있겠죠. 운용사도 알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조금 연구를 해보시면 일반인도 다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 ETF의 보유 종목을 다 이제 공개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하루 정도, 대부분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ETF의 배당 가능 재원 대부분 알고 있고, 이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냐라는 것도 알고 있는 거죠. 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ETF의 본질로 들어가서 ETF의 가격, 우리가 ETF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이 되나요? 예. ETF의 가격은 매매로 결정이 됩니다. 매매로 결정이 되는 거죠. 예, 시장에서 예, 뭐 사는 사람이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 매매로 결정되는데 여기서 빼먹은 게 있어요. 네. 매매로 결정되는 부분이 당연히 있지만 많은 부분은 이 유동성 공급자 LP, 이 LP 그리고 또 이제 일부의 전문 투자자들이 이 ETF의 가격, 실제 거래되는 가격하고 이 ETF의 순자산 가치, NAV라고 하죠. 순자산 가치. 이 순자산 가치를 기초로 해가지고 이 ETF 가격을 정해져요. 무슨 의미냐 하면은 이 순자산 가치가 실제로 거래되는 ETF 가격보다 높으면은, 그죠? 이 순자산 가치보다 높으면 ETF를 사서 이 순자산 가치에 청산을 할 수가 있어요. 말하자면 차익거래가 일어나는 거죠. 차익거래. 예, 차익거래, arbitrage죠. 예. Arbitrage가 발생을 하고, 이런 차익거래 때문에 실제로는 이 ETF 가격하고 순자산 가치 NAV하고의 이게 이제 괴리죠. 네, 괴리. 예, 이 괴리를 이게 이제 프리미엄이 될 수도 있고 discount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펀드의 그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계산하는 실질적인 순자산 가치하고 실제로 시장에서 매매되는 이 가치하고의 차이, 이게 이제 ETF의 premium discount, 뭐 ETF의 괴리율이다. 뭐 이런 용어도 쓰죠. 괴리율. 예, 괴리율이 발생이 된다. 그래서 이건 너무 당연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괴리율이 시장 메커니즘에 따라서, 이 차익거래 메커니즘에 따라서 이 괴리율이 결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TF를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괴리율이 클수록 안 좋은 거죠. 왜냐면은 내가 ETF를 살려고 그러는데 뭐 괴리율이 커버리면은 이 펀드의 순자산 가치, 펀드의 실질적인 가치보다 비싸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굉장히 불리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ETF를 매매할 때 다양한 고려 요인도 있지만 결국은 이 괴리율이 굉장히 또 중요한 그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큰 ETF를 매매해라, 유동성 좋은 걸 매매해라. 이 얘기가 뭐냐면은 크고 유동성이 좋을수록 이 괴리율이 좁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sizable한 ETF를 매매하시는 거를 이제 권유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괴리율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예상 배당이 이 covered call이든 대부분 정해져 있고요. 그럼 배당락은 어떻게 떨어지냐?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SHV라는 ETF가 있습니다. iShares Short Treasury Bond ETF. 그러니까 미국의 단기 미국 국채로 구성된 ETF가 되겠죠. 예, 이 ETF 보시면은 매월 배당을 주죠. 예, 매월 배당을 주는데 배당락이 될 때 이렇게 떨어지고, 그죠? 배당락이 될 때 이렇게 떨어지고, 뭐 그냥 기계적으로 떨어지죠. 예. 그런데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매일매일 이 시장의 거래에 따라서 이 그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가격 자체가 오르는 건데 이 가격 자체가 오르는 게 매일매일 조금씩은 다르겠죠. 시장 참여자들에 따라서 움직일 텐데 이 시장 참여자들도 전문 투자자들은 아는 거죠. 이게 매일매일 그 이자가 쌓이는 거의 현금에 가까운 ETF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냥 우상향 하는 거죠. 예, 특이한 이벤트만 없으면. 그죠? 그래서 이 시장 거래에 따라서 매일매일 이자 쌓이듯이 올라가다가, 그죠? 배당락이 될 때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겁니다. 현금 배당 주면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까지 사야지 이 배당이 언제 이후에 나온다. 이게 다 공시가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배당락이 이렇게 떨어지는 메커니즘이 있고, 이 시장 참여자들은 이게 매일매일 일할 계산돼서 매일 이제 이자가 쌓이는 그런 ETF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 하다가 떨어진다. 이거 다 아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인 시장 가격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테슬리는 왜 그러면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할까요? 테슬리는 이 예상 배당이 거의 정해져 있는데 이 테슬리의 그 순자산 가치, 이 순자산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아까 보셨던 캐시와 다름없는 그 ETF는 그냥 아주 단순하게 이제 단기 국채만 있으니까 이 순자산 가치가 단순하죠. 근데 이 테슬리의 순자산 가치는 뭐에 변동합니까? 예, 첫 번째로 테슬라 가격에 변동하겠죠. 테슬라 가격 자체가 얼마나 변동이 심해요. 그죠? 그리고 지금 구성되어 있는 콜옵션, 등가격 콜옵션 매수, 그 다음에 등가격 풋옵션 매도, 그 다음에 외가격 콜옵션 매도. 이 모든 구성 요소의 시장 가치, 이 순자산 가치, 이거로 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그 매일매일 배당에 그 보여지는 게 거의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예, 그렇게 특이할 만큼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요인들의 이 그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실제로 우리가 얻어지는 외가격 콜옵션 매도 요 부분에 이제 프리미엄이 정해져 있고 매일매일 이게 어느 정도 가만히 돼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거의 가만히 안 될 정도로 나머지의 그 변화가 너무 큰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또 하나, 이 외가격 콜옵션 매도도 궁극적으로는 이게 이 타치를 안 하고 이 콜옵션 매도에 in the money가 안 되고 이제 OTM이 돼서 빵이 되는 거지, 만약 in the money가 되면 이것도 변동이 굉장히 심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다른 요인들로 인해서 이게 이제 배당락이 급작스럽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다 계산이 돼 있다. 이 순자산 가치와 이 테슬리의 가격이 이런 전반적인 차익거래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 구현이 되고 운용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예상 배당이 정해져 있고 이 시장 가격에 반영이 돼 있는데 우리가 눈으로 안 보일 뿐이다. 예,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만약 눈으로 잘 보인다면 이렇게 HV처럼 이렇게 바로바로 눈으로 보이겠죠. 근데 이 변화할 수 있는 이 가격 요인이 너무 많다 보니까 눈으로 안 보일 뿐이다. 예, 그래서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렇다. 결국은 이 예상 배당은 정해져 있다. 어느 정도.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것도 다 계산이 가능한 영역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